네, 안녕하십니까. 레츠고 Bears입니다. 기분 좋게 오늘 또 이겼습니다. 4연승을 성공하게 됐고 상대는 무려 SSG, 상대 선발은 무려 김광현 선수입니다. 진짜 오늘 경기 이 승리는 스코어도 일단 10대 1이고 SSG를 상대로 했다는 것과 상대 선발이 김광현이었다는 점에서 진짜 두산의 이 키움전 스윕의 좋은 흐름을 오늘도 이어가면서 4연승을 하게 됐고 값지고 좀 의미 있는 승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경기 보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오늘 경기 보는데 뭔가 두산 특유의 그 두산다운 야구를 좀 했다는 느낌이 들지 않았나요? 저만 느꼈던 건가요? 진짜 그 끈적끈적하면서 두산 특유의 또 발야구, 그리고 득점권에서 또 집중력 있는 모습, 뭔가 선수들의 플레이 하나하나에 투지와 뭔가 투쟁심, 열정이 오늘 경기 반드시 승리한다, 잡는다라는 그런 좀 열정 있는 플레이들이 하나하나 느껴졌던 게 너무나 좀 기분 좋으면서 굉장히 짜릿한 기분이 들었던 것 같고요. 일단 오늘 곽빈 선수 드디어 계속 최근 개인 3연패 중이었기 때문에 곽빈도 오늘은 절치부심 마음으로 반드시 이긴다고 굳게 다짐하고 온 듯이 오늘 정말 완벽한 모습 보여줬고요. 일단 8이닝을 던져줬습니다. 제가 어제 불펜 소모가 많아서 오늘은 곽빈이 최대한 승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구수도 관리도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혼자 8이닝을 책임져 주면서 무려 8이닝 무실점. 사실 조금만 7회 투구수가 관리됐다면 사실은 9회까지 나올 수 있었던 완봉 혹은 완투까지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곽빈 선수 오늘 개인의 시즌 첫 두 자리 승수 10승을 달성을 너무나 축하드리고 또 두산의 연승에 제일 크게 공을 세운 곽빈 선수였습니다. 오늘 곽빈 선수 좋았던 그 이유 중 제 느낌으로는 1회를 KKK 삼진 3개로 1회를 잘 무실점으로 넘기면서 뭔가 본인도 아, 오늘 괜찮다, 또 뭔가 기세 등등하게 된 게 오늘 그래도 8회까지 계속해서 좋은 좀 투구 내용으로 이어졌던 것 같고요. 이제 아시안게임 차출이 한 9월 20일 이 정도로 제가 기사를 확인했는데 그 전까지 아마 두 번, 많으면 이제 세 번, 두세 번 정도 아마 등판이 가능할 것 같거든요. 좋은 흐름 이어가서 한 시즌 12승 정도로 맞춰주고 ERA도 이렇게 지금처럼 좀 더 낮춰서 2점 초중반대로 만약 낮출 수 있다면 정말 성공적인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또 뒤이어서 오늘 김유성 선수가 콜업되자마자 이제 9회를 책임져줬습니다. 1실점 하긴 했지만 지난 5월달이었나요? 1군 콜업돼서 전혀 이제 제구가 안 잡히고 또 그 한 경기에서 엄청 제구가 안 잡히면서 많은 실점을 하면서 이 선수가 좀 마음고생이 심했을 텐데 그래도 오늘 1군 call-up돼서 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모습입니다. 근데 그 강점인 슬라이더도 각이 괜찮아 보였고요. 뭐 직구도 괜찮았고요. 오늘 1실점 한 부분을 제외한다면 그래도 김유성 선수가 잘 막아줬다고 생각을 하고, 뭐 이 선수는 뭐 논란이 있는 선수죠. 뭐 학폭 논란이 있는 선수고 계속 그런 꼬리표를 따라올 수밖에 없지만 어쨌든 지금 두산이 뭐 지명 한 이상 품고 가야 되는 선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인이 좀 더 정말 기량으로 계속해서 갈고 닦으면서 두산 불펜에 좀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사실 오늘 MVP, 제가 경기 끝나고 바로 지금 방송을 이제 촬영을 하고 있어서 데일리 MVP 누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곽빈이 됐겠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또 다른 MVP는 바로 김태근 그리고 조수행, 둘이 건국대 동문이라고 해서 선후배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처음 알았는데 그 건국대 듀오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 김태근 선수 본인 개인 첫 리드오프 선발 출전이었죠. 저도 라인업 보고 오? 김태근이 1번? 오? 약간 이런 이제 좀 의문이 있었는데, 와, 김광현의 그 1회 말 첫 투구를 바로 이제 안타로 치면서, 와, 김태근 선수 또 발 빠른 선수잖아요. 사실은 그게 2루까지 뛰기에 조금 무모해 보일 수 있었어요. 뭐 그만큼 이제 세이프 아웃 판정 놓고 이제 비디오 판정을 신청했는데 결국 그거를 이제 세이프 판정을 이끌면서 2루타로 이제 2루까지 한 베이스 더 가게 되는 그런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가 굉장히 과감하면서 또 빛났던 것 같고, 그런 부분에서 김태근 이 선수의 뭔가 정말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 끈기, 또 이제 깡을 좀 볼 수 있었던 장면이었다고 보는데, 사실 김태근 선수 보면은 뭔가 근성이 있어요. 지금 뭐 두산의 미래 자원이라고 평가받는 많은 유망주, 외야 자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제가 생각하는데 단연 좀 근성 있고 뭔가 악바리 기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깡 있고 뭔가 이렇게 좀 두려움 없이 밀고 가는 그런 스타일의 김태근 선수가 딱 적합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김태근 선수가 지금 이 기회를 좀 잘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멀티히트 쳤고, 와, 수비에서도 정말 완벽한 호수비를 몇 차례 보여주면서 공수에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리드오프 굉장히 생각보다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이 선수가 물론 아직 이제 타격에서의 그런 툴이 뭐 완벽하게 장착이 된 선수는 아니지만 김태근 선수 오늘과 같은 모습을 조금씩 계속 보여준다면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고, 진짜 그 4회 초였나요? 그 김강민 선수의 타구를 와, 그 놀라운 스피드로 집중력 있는 모습으로 호수비하는 장면과 7회 또 김강민 <laughs> 선수가 이제 홈 쇄도를 할 때, 와, 그 홈보살, 강견이 있다, 나 어깨도 강하다라는 걸 또 어필해줬던 김태근 선수였기 때문에 오늘 공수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활약 잘 봤고요. 아마 이승엽 감독도 뭔가 경기 전에 이제 김태근 선수 최근 컨디션을 보면서 오늘 이제 리드오프로 선발 출전시켰을 텐데 그 선택이 좀 딱 들어맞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아마 눈도장을 좀 확실하게 받아서 김태근 선수가 아마도 내일도 선발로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진짜 김태근 선수의 그런 오늘 공수에서의 놀라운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또 이제 김태근보다 선배 조수행 선수가 최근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안타가 없긴 했지만 이제 5회 말 이제 빅이닝을 만드는 과정에서 허경민을 홈으로 불러들이는 희생플라이 또 쳐줬고, 또 이제 조수행 선수 사실 뭐 대도로서 완벽한 선수지 않습니까? 네, 그 호수비도 있었죠. 진짜 와, 정말 그거 담장 넘어갔다고 봤거든요. 전의산 선수 타석이었나요? 네, 그거를 뒤로 가면서 무슨 스파이더맨처럼 쫙 팔 벌려갖고 잡는데, 아, 진짜 조수행 선수가 정수빈 선수가 이렇게 되면 또 경쟁이 치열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정수빈 선수 워낙 올 시즌 좋기 때문에 주전으로 나오고 다시 이제 조수행 선수가 백업으로 가겠지만 진짜 조수행 선수의 이런 모습들이 계속 이어진다면 네, 너무 두산에도 큰 힘이 분명히 되죠. 네, 그리고 오늘 또 재밌는 장면 나왔습니다. 정말 처음 봤어요. 저는 그 베이스가 그렇게 빠지는 건지 몰랐네요. 이렇게 보니까 홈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거를 꼈다가 뺐다 하는 것 같은데 조수행 선수 그 2루에서 3루 네, 도루하는 과정에서 조수행 선수 얼마나 세게 이제 도루를 했는지 베이스가 그냥 <laughs> 뽑혀버렸어요. 베이스가. <laughs> 진짜 저 그런 장면 처음 봤는데, 근데 마지막까지 그 베이스를 손에 떼지 않고 있는 모습, 와, 진짜 조수행 선수 그런 좀 모습들 굉장히 보기 좋았고, 뭔가 좀 웃음 포인트도 되면서 팀의 사기도 네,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어제 MVP 로하스 선수 오늘도 1안타를 치고 네, 2타점 올렸습니다. 이유간 사이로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타구의 분포가 요즘에 로하스 선수가 확실히 뭐 그 전에는 계속 좀 잡아치는 타격만 좀 거의 나왔었는데 밀어치기도 하고 결대로도 치고 또 중견수 쪽으로도 향하고, 이게 굉장히 타구의 그 분포도가 곳곳으로 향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오늘도 뭐 안타가 한 개 뿐이긴 했지만 <laughs> 로하스 선수 이제는 멀티히트 쳐줘야 되는 기대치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1안타 치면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 로하스 선수 참고해서 내일은 멀티히트 기대해보겠고, 오늘 그 안타 굉장히 좋았죠. 사실 그 타구도 1회 말 김태근 선수의 안타와 흡사한 게 사실 로하스가 2루타까지 뛰면은 이게 아웃 타이밍이기도 했거든요. 근데 로하스 선수가 생각보다는 체격에 비해서 발이 좀 빠른 편인 것 같고요. 오늘 굉장히 적극적인 주루 플레이로 이제 1루를 넘어서 2루까지 훔치는 장면은 아 진짜 그런 투지, 뭔가 2루까지 도달한 다음에 이제 뒤로 뻗는 그런 장면, 와 진짜 로하스 선수 보는데 뭔가 그런 장면 보면은 되게 힘이 나고 더그아웃에서도 엄청 사기가 좀 끌어올릴 것 같거든요. 그런 투지 있는 모습, 또 열정 있는 모습들이 굉장히 좋게 보일 수밖에 없고요. 로하스 선수가 진짜 타석에서 이제는 오늘 또 안타 치면서 아마 2할 4푼 넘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네, 2할 4푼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2할 5푼, 6푼까지도 로하스 선수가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기를 바라면서 로하스 선수 지켜보는 맛이 좀 당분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김태근 선수와 함께 멀티히트를 친 주역이죠. 바로 포수 안승한 선수입니다. 이제 오늘 박유연 선수가 1군 엔트리에서 이제 말소되고 안승한 선수가 올라왔는데 올라오자마자 선발 포수로 이제 포수 마스크를 쓰고 출전했습니다. 오늘 멀티히트 쳤습니다. 안승한 선수 올 시즌 안타가 한 개였거든요. 물론 타석 자체가 너무나 적은 타석이긴 했지만 안승한 선수가 사실 작년도 기록 보면은 타율이 3할이 넘어요. 뭐 물론 적은 표본이죠. 베어스TV 보시면 그냥 더그아웃에서 막 소리를 막 엄청 지르고 막 환호하고 진짜 뭔가 자기 일인 것처럼 기뻐하는 모습 보면서 저 선수 굉장히 좀 인상적이다. 경기에 출전을 못하는데도 진짜 그 더그아웃에서 정말 분위기 메이커로 파이팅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선수, 팬이라면 그런 선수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진짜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는데 오늘 경기까지 나와서 잘해주니까 호감도가 더 상승을 했습니다. 네, 안승한 선수 진짜 응원하겠고요. 자주 많은 경기 나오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오늘처럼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선발로 나와서 본인 역할 다 해준다면 팀에 정말 큰 도움 되지 않습니까? 네, 안승한 선수의 앞날을 좀 기대해보고요. 오늘 10대1로 승리하면서 너무나 기분 좋은 불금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내일은 이제 선발 투수가 SSG는 엘리아스고요. 이제 우리 두산은 이제 임시 선발 김민규, 가을 신데렐라 김민규 선수입니다. 최승균 선수의 임시 선발로 나와서 김민규 선수가 나올 텐데 김민규 선수도 괜찮습니다. 내일 기대해 볼만 하고요. 충분히 지금 같은 이런 분위기, 지금 같은 타격감이라면 뭐 엘리아스 대 김민규 선발 싸움에서 아무래도 밀리는 무게감인 건 사실이지만 충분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하고요. SSG가 어제 좀 다시 많은 안타를 치고 득점을 뽑으면서 오늘 조금 걱정했는데 확실히 조금 최근 침체돼 있고요. 에레디아 선수가 아직은 좀 못 나오는 것 같아요. 에레디아 선수가 또 내일 모레도 출장이 좀 어렵다면 아무래도 두산이 충분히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내일 이겨서 위닝 시리즈 정말 갔으면 좋겠습니다. 위닝 시리즈 한번 가시죠, 여러분. 네, 오늘 기분 좋게 10대1로 두산베어스가 SSG 랜더스를 상대로 승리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 제가 내일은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경기 리뷰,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 두산베어스 경기 리뷰 업로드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왜냐면 UFC 내일 안 보시나요, 다들? 정찬성 대 맥스 할로웨이 네, 파이팅을 네, 하루 종일 볼 예정이기 때문에 내일 곧하고 야구도 같이 볼 겁니다. 정찬성 선수 경기가 아마 뭐 10시 넘어서 진행될 것 같아서 예, 내일 할 수 있으면 하는데 내일은 조금 저도 좀 휴식을 취하면서 <laughs> 경기 리뷰는 좀 안 올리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어서 여러분 네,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요일날 네, 경기 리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우리 V7을 위해서 다 같이 한번 오늘 다 같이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외쳐주세요. 여러분들 보는 자리에서 두산의 승리를 위해 Let's go Bears!